안녕하세요. 나영발 영어 강사입니다. 영문법의 목표는 공식화해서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규칙을 이해하고 이해해서 하나하나 없애는 과정이 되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오늘은 기존 영문법 강의의 오류를 몇 가지 제시하고 그에 대한 논리적 근거와 함께 대안을 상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존재구문 there와 분사구문에 대하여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존재구문 there. 다음 문장에서 주어가 뭘까요? 기존 강의대로 설명 한번 해볼까요? 아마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은 앞에 있는 there를 유도 부사로 배웠을 것이고 뒤에 있는 명사 hope을 주어로 인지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단수, 복수, 수일치는 뒤에 있는 명사 hope에다가 수일치를 적용했을 것이고요. 맞죠? 근데 아쉽게도 요게 잘못된 강의가 되겠습니다. 증거를 제시하기에 앞서서 there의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There가 문장 첫머리에 나오게 되면 there가 주어입니다. 유도 부사가 아닙니다. 대명사예요. 뜻은 없습니다. 영어 원어로 말하면 dummy subject, 다시 말해서 형식적인 주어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문장 첫머리에 there가 나와서 과연 어떤 기능을 하는가? 뒤에 새로운 정보가 되는 명사의 존재성을 언급할 때 쓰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게 되면 뭐뭐가 있다, 뭐뭐가 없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보통 문법 시험에서는 수일치가 시험에 잘 나오는데 특이하게도 단수, 복수, 수일치는 소개하는 명사에 맞춰야 되겠습니다.
There is hope for your future.
여러분의 미래에 희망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그 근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증거가 되겠습니다. 의문문입니다. 의문문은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배운 대로 there를 유도 부사로 인지를 한다면 여기에서 도치를 하게 되면 there hope is라는 이상한 문장이 되어버리죠.
이게 첫 번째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의문문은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되니까 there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비동사 is하고 there가 도치가 되는 거죠. 반복을 받을 때에도 역시 there는 there로 반복을 받습니다. Is there hope? 희망이 있나요? Yes, there is. 예, 있습니다. 역시 부가의문문도 마찬가지예요. 부가의문문도 마지막에는 물음표니까 도치가 발생하게 되죠. 단 부가의문의 특성상 앞에 문장이 긍정이면 뒤에는 부정을 하시면 되고요. 주어 반복을 받고 동사 역시 반복을 받습니다. there가 주어니까 그대로 there로 반복을 받았죠. 비동사는 그대로 비동사를 반복을 받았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배운 기존 강의도로 하게 되면 이 상태에서 hope을 주어로 인지한다면 isn't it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물론 잘못된 표현입니다. 여기에서 there를 유도 부사로 인지하게 된다면 기존 강의와 모순이 생기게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증거로 하겠습니다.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there는 대명사라 그랬습니다. 뜻은 없지만 기능만 있는. 여기 4개 문장이 있는데 특이하게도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모두 there가 위치했습니다. 만약 여기에서 there를 기존 강의처럼 유도 부사로 인지한다면 목적어 자리에 절대 부사가 올 수가 없죠. 명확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there가 대명사라는. 그리고 보어 자리에 지금처럼 동사 두 개를 못 쓰니까 비동사가 to be로 바뀌게 되죠. 간단한 해석을 하게 되면 1번 문장은
We don't want there to be another war.
우리는 또 다른 전쟁이 있기를 원치 않는다. 3번을 해석하게 되면
We expect there to be a lot of guests at the party.
우리는 파티에 많은 손님이 있을 거라 기대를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증거가 있습니다. 준동사, 다시 말해서 부정사, 동명사, 분사의 주어로서 there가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가주어 it이 나오고 to 부정사부터 끝까지가 진주어가 되죠. 여기에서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there를 별도로 표기했는데 명사를 문장에 첨가할 때는 반드시 전치사와 함께 동반돼야 되니까 for there가 됩니다. 만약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there를 유도 부사로 인지한다면 전치사 뒤에 부사는 올 수가 없죠. 역시 기존 설명이 잘못됐다는 증거가 됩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there는 해석되지 않습니다. 뒤에 있는 비동사를 이다가 아니라 존재를 나타내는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죠.
It is impossible for there to be water on the moon.
달에 물이 있을 거라는 것은 불가능하다. 두 번째, 동명사의 주어도 역시 마찬가지 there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전치사 about에 대한 목적어로 동명사 ing가 왔습니다. 그리고 동명사 ing의 의미상 주어로 there가 별도로 표기가 됐고요. 역시 there는 해석되지 않습니다. 뒤에 있는 비동사만 이다에서 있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The guests were angry about there being no beer in the house.
손님들은 화가 났습니다. 집에 맥주가 없는 것에 대해서. 세 번째, 분사구문에도 마찬가지 존재구문 there가 적용이 되는데 특히 메인절 바깥쪽에 ing라는 분사구문이 있고요. 의미상 주어로 there가 표기가 됐습니다. 특히 이 구조는 절대구라 하는데 영어 원어로는 absolute phrase입니다. 기존 용어로는 독립분사구문이 되고요. 같은 말이 됩니다. 그래도 정확한 용어는 절대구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 분사구문이 메인절과 분리되어서 독자적인 주어를 갖게 됩니다. 역시 there는 해석이 안 되고요. 비동사를 이다에서 있다라고 해주면 돼요.
There being no chance of escape, the thief was arrested on the spot.
탈출의 기회는 없는 상태에서 그 도둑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까지의 이러한 증거들을 통해서 존재구문 there에서는 there가 유도 부사가 아니라 대명사가 됩니다. 뜻은 없지만 기능만 있지요. 명사의 존재성을 소개할 때 쓰는 겁니다. 존재구문 there에 대한 증거는 여기서 마치고요.
두 번째, 분사구문. 분사구문 역시 문법적 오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먼저 용어부터 살펴보면 부정사, 동명사, 분사 모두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절이 아니라 구가 됩니다. 그래서 부정사 구문, 동명사 구문, 분사 구문이 되는 거죠. 분사 구문만 너무 특별 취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사구는 기존 강의에서 부사절을 부사구로 바꾸는 걸로 가리키는데 그건 분명 잘못된 것이고요. 동명사를 보게 되면 동명사 ing입니다. 물론 이 동명사도 능동수동이 존재하죠. 수동은 being pp가 됩니다. 분사도 동명사랑 스펠링 같습니다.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being pp가 됩니다. 여기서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 being은 생략되는 게 아니고요. being이 있을 때와 없을 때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동명사 ing와 분사 ing는 스펠링이 같습니다. 스펠링이 같다는 얘기는 같은 해석이 나오죠. ing는 진행을 가리킵니다. 차이점이 뭐냐면 동명사는 전체가 명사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분사는 바로 왼쪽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이것만 차이가 있을 뿐이죠. 그런데 왜 이렇게 모순이 생기냐면 주어 앞에 구두점 콤마에 대한 이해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부사절을 부사구로 바꾸는 것이라 잘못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문법 용어도 문제가 있는데 ing를 현재 분사라 그러고 pp를 과거 분사라 합니다. 이 또한 문법 용어의 함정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현재와 과거라는 시간의 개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ing는 진행, 액션이 완성되지 않는, 완료되지 않는 걸 가리키는 것이고 pp는 과거의 개념이 아니라 행위가 끝나버린 컴플리트의 개념이 됩니다. 가급적이면 현재 분사, 과거 분사는 용어를 안 쓰면 좋겠습니다. 대략적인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기존 강의의 오류에 대해서 증거를 하나하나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증거, 기존 강의 방식대로 설명하게 되면 부사절을 부사구로 바꾸는 연습을 하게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접속사를 버리고 부사절의 주어가 메인절 주어와 같으면 역시 주어도 버리고, 그 다음 마지막 단계에서 동사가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pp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맞다 가정을 한다면 여기서 논리적 모순이 나오는 게 최초에 어떠한 부사절이 나와도 분사는 똑같은 형식이 나온다는 얘기죠. 부사절은 접속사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지는데 그럼 어떻게 해서 분사구는 한 가지 형식으로 나올까요? 여기서 첫 번째 모순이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분사구를 만든 상태에서 해석을 잘 못해요. Admitting what you say. 네가 한 말을 인정할 때 인정하더라도 인정한다면 뭘로 해석해야 됩니까? 안 되죠. 그러면 뒤에 있는 내용을 다 읽고 다시 앞으로 가서 번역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게 언어는 아니죠. 언어라는 거는 내가 뱉은 말을 바로 인지해야 되는 것이지 끝까지 들어보고 앞뒤 문맥을 맞춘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기서 admitting what you say는 같은 표현인데 1번과 2번의 분사구를 기존 방식대로 해석하게 되면 첫 번째 분사는 네가 한 말을 인정하더라도 나는 너를 믿을 수가 없어. 두 번째 문장은 네가 한 말을 인정하기 때문에 난 너 믿을 수 있어. 똑같은 표현이 서로 다르게 해석됩니다. 이것 또한 모순이 되죠. 요게 기존의 잘못된 강의라는 증거가 됩니다. 물론 원인은 있습니다. 분사구의 원래 위치는 수식하는 명사 뒤에 오는 겁니다. 만약에 주어를 수식할 것 같으면 주어 바로 뒤에 분사가 위치하는 거죠. 여기 있던 분사가 주어 앞으로 빠져나간 거예요. 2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게 콤마가 나오는데 메인절 앞에 나오는 성분은 대부분이 부사이지만 형용사 성분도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결국 여기 있는 분사는 원래 주어 뒤에 있던 분사가 주어 앞으로 빠져나온 겁니다. 물론 아무거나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주어 다음에 콤마가 있을 때만 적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 방식대로 하게 되면 분사는 100% 형용사구입니다. 그대로 주어 수식하면 돼요.
Admitting what you say, I can't trust you.
네가 한 말을 인정하고 있는 나는 너를 믿을 수가 없어. 두 번째 문장은
Admitting what you say, I can trust you.
네가 한 말을 인정하고 있는 나는 너를 믿을 수가 있어. 자연스럽게 연결되죠. 문맥에 따라서 왔다 갔다 번역할 일이 없어지는 겁니다. 요게 첫 번째 증거가 되고요. 두 번째 증거가 있습니다. 본문을 잘 보시면 1번 예문에 taking a picture와 2번 예문에 taking a picture는 같은 분사구인가요? 예, 맞습니다. 이거 두 개는 같은 거예요. 자, 진행형 어떻게 만듭니까? be동사 ing. 요게 바로 분사구입니다. 현재 분사. 수동태 어떻게 만듭니까? be동사 pp. 요게 과거 분사가 되는 거예요. 최초의 여러분들은 이미 분사구를 알고 있습니다. 1번 같은 경우는 be동사의 보어 자리에 분사가 온 거죠. 능동 ing, 수동이면 pp. 1번 문장의 해석은 말 그대로 그 여자애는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2번 같은 경우는 명사 바로 뒤에 분사를 위치시켜서 사진 찍고 있는 그 여자애가 내 여동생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친숙한 형태의 분사를 바꾸게 되면 카마가 있을 때에만 분사가 주어 앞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이 문장에서 카마가 있다고 가정하면 taking a picture, the girl is my sister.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이 친숙한 형태의 분사가 되죠. 이 세 표현 모두가 같은 분사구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분사구에 대한 이러한 모순은 근본적인 거는 카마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가 나온 겁니다. 조금 더 보충 설명드리면 명사를 뒤에서 수식할 때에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카마를 넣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명사 뒤에 올 수 있는 게 크게 세 가지. 똑같은 명사를 쓰게 되면 동격이 되죠. 그 다음에 분사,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pp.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o, which와 관련된.
이게 정확한 작문법입니다. 수식 구조보다 먼저 카마를 찍을 것인가 말 것인가를 먼저 선택해야 돼요. 아마 여러분들이 관계대명사 계속용법과 한정용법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카마가 있는 거는 관계대명사 계속용법, 없는 거는 한정적 용법을 배웠을 건데, 그러면 질문을 해야죠. 카마를 언제 찍을 것인가? 거기에 대한 답은 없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점은 분사와 동격은 어떻게 할 것인가? 결론적으로 관계대명사만 적용하는 게 아니라 명사 뒤에 어떠한 수식이 오더라도 카마를 찍을 것인가 말 것인가를 먼저 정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앞에 명사가 명확하면 카마가 있는 거고, 앞에 명사가 막연하면 뒤에는 필요한 정보가 와야 되기 때문에 카마가 없는 겁니다. 카마에 대해서는 대충 요 정도까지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세 번째 증거, being은 생략 가능합니까? 기존 강의에서는 생략 가능하다 그러죠. 좋습니다. 만약에 기존 강의대로 being이 생략 가능하다면 being이 있을 때와 being이 없을 때에도 의미는 같아야 되죠. 그림을 보다시피 위의 그림은 다리가 완성된 것이고 밑에 그림은 건설 중인 다리가 되죠. 이게 어떻게 같은 거죠? 다르죠. 첫 번째 constructed는 기존 용어로 하게 되면 과거 분사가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과거 분사는 과거라는 시간의 개념이 아니고요. 행위가 끝나버린 완료의 개념입니다. 영어 원어로 말하면 complete 되는 거고요. 밑에는 being이 있죠. being이 있다는 얘기는 진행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영어 원어로 말하면 incomplete입니다. 행위가 완료되지 않은, 다시 말해서 진행 중인, 건설 중인 새로운 다리가 되죠. 그래서 being은 생략 가능한 것이 아니라 being이 있을 때와 being이 없을 때는 분명 다릅니다. 시험에서는 물론 being을 써야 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그래도 이론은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여기에서 예문 조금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ing은 incomplete, 행위가 끝난 게 아니라 진행 중이란 뜻입니다. 뭐뭐 하고 있는.
첫 번째 예문에서
History, being made every day, is written by the winners.
역사는 매일매일 만들어지고 있는데 승자에 의해서 쓰여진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역사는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끝나버린 게 아니기 때문에 진행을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2번과 3번 예문에서는 being을 쓰게 되면 문맥상 틀린 문장이 됩니다. 2번 경우에는 주어가 this story인데 이 이야기가 아이들 사이에서 아주 인기가 많다고 해요. 쉬운 언어로 쓰여진 게 맞는지 쓰여지고 있는 게 맞는지. 어떤 작품은 완성되고 난 뒤에 출판이 되어서 인기가 있는 거죠. 집필 중인 그 이야기가 재미있는 건 아니죠. 행위가 끝나야 되니까 여기서는 being을 넣을 수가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 3번 예문도 주어는 he가 되는데
Born into a poor family, he made his way in the world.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 자기의 길을 만들었어요. 다시 말해서 출세하다라는 뜻의 번역이 되는데 여기에서도 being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being을 넣게 되면 가난한 가정에 태어나고 있는, 아직 덜 태어났습니까? 이미 태어난 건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being을 넣을 수가 없죠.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분사는 100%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하는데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being pp가 되는데 실제 문법이나 독해 지문에서 being이 들어갈 확률이 별로 없습니다. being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일시적 상황을 묘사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잘 없어요. 물론 드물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문법 문제에서는 being이 나올 확률이 적기 때문에 강의 편의상 그냥 ing와 pp라고 설명을 합니다. 물론 ing는 해석할 때 뭐뭐 하고 있는 행위가 끝난 게 아닌 걸 나타내고 pp는 수동이니까 뭐뭐 하게 된 어떤 행위가 끝난 것을 의미합니다. 절대 현재나 과거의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는 걸 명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 네 번째 증거, 분사구는 과연 어디에 위치할까요? 기존 강의에서처럼 항상 주어 앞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니까 수식하고자 하는 아무 명사 뒤에 위치하면 되죠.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pp. 여기 있는 세 예문 모두가 증가가 되죠. 똑같은 Made in China가 있는데 바로 왼쪽의 명사 goods를 수식합니다. 결론적으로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해서 수식하는 명사 뒤에 위치하면 되죠. 기존 강의에서처럼 주어 앞에만 오는 건 아닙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증거가 되겠습니다. 금방 분사의 일반적 위치를 설명했는데 그 중에서 주어를 수식할 때 어떻게 할까요? 자, 요 그림에 보다시피 주어를 수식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주어 뒤에 위치해야 됩니다. 2번 분사의 위치가 원칙이 되는 거죠. 수식하는 명사 뒤에 온다 그랬으니까. 그런데 2번 분사가 카마가 있을 때에만 1번 분사 위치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1번 분사와 2번 분사는 같은 거예요. 3번 분사는 다릅니다. 3번 분사는 메인절 끝을 알리는 카마 뒤에 분사가 오는데 왜 다르냐 하면 1번과 2번 분사는 동사보다 먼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건 순서도 고려하셔야 되는 거죠. 동사보다 분사가 먼저 발생하는 것이고 3번 분사는 메인 동사 뒤쪽에 있습니다. 동사보다 사건이 나중에 발생합니다. 그래서 3번 분사를 결과 분사구라고 호칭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3번 분사의 행위 주체는 주어가 됩니다. 주어가 하는 액션이에요. 밑에 예문 보게 되면 2번 분사가 원칙 그랬습니다. 여기 있는 removing his pants가 주어 앞으로 빠져나간 거예요. 요거 두 개는 같다 그랬어요. 내용을 보게 되면 바지를 벗고 있는 그 남자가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아이를 구하려고. 논리적으로 인과관계가 되죠. 3번 분사를 보게 되면 그 남자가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아이를 구하려고. 그리고 난 뒤에 그 남자가 바지를 벗고 있는 거예요. 논리적 인과관계가 안 되죠. 그리고 지금처럼 마지막에 메인절 끝을 알리는 카마 뒤에 분사 ing가 오게 되면 주어의 행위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분사의 일반적 위치는 수식하는 명사 뒤에 오면 되고요. 그 중에 주어를 수식하는 분사는 주어 뒤에 오면 됩니다. 때에 따라서 주어 앞에도 올 수 있고요. 물론 콤마가 있을 때만 그렇습니다. 이 정도로 분사 구문에 대한 증거를 제시했으면 기존의 분사구에 대해서 잘못 배운 것들을 다 고쳐주시고요. 저 나영발 강사의 문법의 목표는 문법을 없애는 거예요. 문법이라는 것은 언어의 규칙을 말하는 것인데 기존 강의에서처럼 공식화해서 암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해하고 이해해서 규칙을 습관화하게 되면 문법은 하나하나 없어져 가게 됩니다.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영문법 오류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